자, 이제 요 옆에 문제도 풀어볼게. 어, 근데 지금까지 다 최대 공약수 문제였지? 자, 이제 여기 한번 봐보자. 어느 부산행 버스가 팔 분, 광주행 버스가 십육 분, 강릉행 버스가 이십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 오전 여섯 시에 세 버스가 동시에 출발했을 때 처음으로 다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은, 어쨌든 얘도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예요. 왜냐하면 이 관은 무조건 최대 공약수 아니면 최소 공배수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활용이라는 건 이렇게 일상생활 문제를 내는 걸 활용이라고 하거든. 얘는 무조건 최대 아니면 최소 공배수야. 그래서 간단히 만들면 숫자를 최대나 최소를 구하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돼야 해. 일단은 파악하자. 자, 무슨 얘기인지 하나씩 해볼게. 자, 부산행이 있어. 부산행 같은 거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지? 팔 분에 출발하면 팔 분 간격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팔 분, 팔 분 출발하고, 그 다음에 십육 분에 출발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 분에 출발해. 어, 벌써부터 느낌이, 자, 아까는 그 조건에 맞는 것들이 약수였는데 지금은 팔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강릉도 마찬가지야. 이십 분이지. 이십 분 간격으로 출발하니까 이십 분, 사십 분, 육십 분 이렇게 돼. 맞지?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어, 그 다음에 광주행 버스는 십육 분 단위로 출발하니까 십육 분, 삼십이 분, 사십팔 분 이런 식으로 가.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 여섯 시 처음으로 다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을 구한대. 일단은 어, 부산행은 뭐다? 어, 육의 배, 팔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강릉으로 가는 거는 이십의 배수구나. 그 다음에 광주로 가는 거는 십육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우리가 다시 동시에 출발한다고 했지? 다시? 맞지? 그러면 얘가 아, 음, 공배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처음으로 다, 자, 공배수인데 처음으로 돌아오는 공배수, 제일 작은 공배수야. 그래서 최소 공배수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다시 이제 각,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 얘는 음, 어떤 걸 구한다? 팔과 십, 십육과 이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와 같다. 그럼 얘 아마 구하고 나면 한 팔십 분이 나오는 걸 알고 있어. 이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잘 구해보세요. 자, 팔십 분이 나오는 걸 알고 있어. 어? 그래서 최, 최소 공배수가 팔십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는 답이 없어. 근데 여기서는 여섯 시에 출발했기 때문에 여섯 시에 처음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여섯 시 이후로 팔십 분이 지나면 답은 일곱 시 이십 분이 됩니다. 자, 하나씩 해봐서 얘가 최대 공약수인지 최소 공배수인지 하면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어. 이 문제 말고도. 자, 일단 너무 많은 걸 소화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오늘은 보낼게.